안녕하세요. 제가 드디어 고프로 히어로7 블랙을 샀습니다. 메모리 카드는 64GB를 함께 구입을 했고요. 자, 이제 그럼 개봉을 시작해 볼게요. 어떻게 뜯어야 되나? 드디어 여는 것을 발견했어요. 이거 뭐지? 왜 이렇게 뜯어질까요? 어쨌든 박스를 열어서 고프로를 꺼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에라 모르겠다. 그냥 뜯자. 자, 상자를 개봉하면 안쪽에 고프로 히어로7의 기본 장치인 마운트랑 USB 케이블 그리고 배터리랑 설명서 프레임이 들어있습니다. 그나저나 이걸 어떻게 빼지? 그럼 설명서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건 죄다 영어인데요? <laughs> 이거 어떡하지? 그럴 땐 우리에게 이렇게 그림만 봐도 알 수 있는 설명서가 있죠. 자, 그럼 설명서를 봤으니 분리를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사진처럼 올렸다 눌러서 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가운데 버튼을 위로 올려가지고 가운데 버튼을 위로 올리고 아래쪽에 있는 걸 양손으로 잡아서 당겨서 밀어 빼면 되는데요. 이게 제가 처음이라 뭐든지 조심스러워서 힘을 못 주고 있어요. 이렇게 받침 밑에 있는 걸 양손으로 잡아서 가운데에 밀어가지고 빼주면 됩니다. 와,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그나저나 이 프레임은 또 어떻게 빼지? 결국 유튜브로 사용법을 검색해 봤어요. 이렇게 고프로 히어로7 사용법이라고 검색을 했더니 여러 가지가 나오길래 가장 상단에 있는 걸로 보면서 사용법을 익혔어요. 이렇게 케이스는 화살표 방향으로 힘을 줘서 당기면 이게 열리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서 손톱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프레임에서 꺼내는 거는 어렵지 않았어요.
자, 드디어 해냈습니다. 상단 위에 촬영 버튼이 있고요. 자, 왼쪽 옆에는 전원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아래를 눌러서 열면 배터리와 메모리 칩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배터리 이게 뭐죠? 몰라서 이걸 잡아 당겨봤는데 그러면 안 된대요. 결국 그냥 배터리를 끼워 넣었어요. 자, 이제 메모리 칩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방향을 잘 보면서 잘 넣어주세요. 소리가 딱 하고 나거든요. 들어갈 때. 메모리 칩과 배터리를 넣으면 빨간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자, 이제 오른쪽을 열어서 고프로를 충전해 줄게요. C타입 케이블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요 최근에 나온 거하고 호환이 다 되더라고요. 앞에 보호 필름을 제거해주고 저는 따로 붙이진 않았어요. 터치감이 별로 좋지 않아서. 이제 전원을 켜줄게요. 자, 이제 고프로 세팅을 시작합니다. 고프로 촬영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